네, 안녕하세요. 빌딩 피티의 이코치입니다. 오늘은 제가 강남구 대치동 학원가에 나와 있습니다. 학원가의 대로변에 있는 어, 대형 건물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위치를 보시고 건물을 보도록 할게요. 이제 한티역에서 도보로 약 삼 분 거리에 있는 건물입니다. 자, 오늘 이제 소개 건물은 요 한티역에서 이렇게 쭉 걸어오면 어, 바로 자, 이 건물입니다. 자, 칠 층에 지하 삼 층인 건물이고요. 현재 학원으로 다 사용 중에 있습니다. 예전에 여기가 이제 병원 건물을 리모델링해서 학원으로 전층 다 사용 중에 있고요. 연면적이 무려 천오백 평. 어, 이 라인이 연면적이 높은 건물이 별로 없기 때문에 상당히 또 희소가치가 있는 그런 건물이기도 합니다. 자, 전면이 아주 넓고 반듯한 건물이고요. 자, 용적률이 거의 삼백 퍼센트가 지어져서 허용 용적률보다 오십 퍼센트 이상 더 이득을 본 건물입니다. 자, 내부는 전층 통임대로 사용하고 있어서 볼 수가 없고요. 자, 여기 이렇게까지만 보도록 할게요. 뭐 옆에도 다 이제 뭐 병원이나 학원으로 이렇게 다 형성되어 있습니다. 자, 자주식 주차장으로 주차장은 상당히 편리한 곳이고요. 자, 건물 우측 모습입니다. 자, 건물 개요 말씀을 드릴게요. 한 층의 면적이 약 이백이십 평 정도 올라갔고요. 자, 대지가 이백 평, 연면적 천오백 평, 용적률 이백구십구 퍼센트, 삼 종 일반 주거지역, 칠 층의 지하 삼 층, 주차 마흔일곱 대, 이천이 년도, 승강기 두 대 있고요. 매매 금액 구백억입니다. 평당가 약 사억 사천 정도 됩니다. 어, 땅 가격만 놓고 본다면 다소 높을 수가 있으나 건물이 천오백 평이기 때문에 충분히 합리적인 금액이라고 판단이 됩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고요. 전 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